Hey. Check it. 마이크를 잡아. 이건 핏대 세운 전류. 진실을 묻는 자 전부 다 반역자로 분류. 자유민주주의 심장이 멎어가 국민 절반이 등을 돌려. 부정선거 아니면 이게 설명이 돼? 똥인지 된장인지 왜 몰라? 티비를 켜봐. 앵커는 웃고 있어. 휴가 갔대. 나라가 뒤집어져도 는 북조선 방송, 저기 티비엑스는 장깨들의 한방, MBC 전부 한 통 속. 진실은 유튜브에만 남은 유품. 오십 년 전 독립처럼 녹색사업확대처럼 미국의 형제들이여, 다시 한 번만 돌아봐줘. 죽창을 든 홍위병 완장찬 마피아, 이게 나라냐 이게 정의냐? 눈 떠라 코리아. 높은 양반들 전과가 별이야. 조폭인지 정치인인지 국민을 개돼지로 하는 놈들 그 밑에서 춤추는 빙신. 광화문에 천만 명이 모여도 걔네들 눈엔 그저 소음. 언론은 눈 감고 귀 막고 진실의 목소리를 또 락다운. 먹어봐야 하는 멍청이들 때문에 내 조국이 쓰러져가. 역사를 잊은 민족 미래는 없어. 핏물 배인 아스팔트 위에서 나 홀로 남아. 백칠 년 전 독립처럼 녹색사업확대처럼 미국의 형제들이여, 다시 한 번만 돌아봐줘. 죽창을 든 홍위병 완장찬 마피아, 이게 나라냐 이게 정의냐? 눈 떠라 코리아. 이 비트 위에 내 마지막 숨을 뱉어. 진실이 승리하는 그날까지 절대 멈추지 않아. 대한민국 만세, 대한민국 만세. 들리는가 이 외침이?